반갑습니다. 픽맨 스포츠입니다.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백십칠 회차 아시안게임 남자농구 대만 vs 중국의 경기 준비했습니다. 대만은 한계를 절감하고 말았습니다. 팔 강 맞대결에서 일본을 팔십오 육십육, 십구 점 차 승리를 따내는 이변을 일으켰지만 뒤이어 열린 요르단을 맞아선 구십 칠십일, 십구 점 차로 패했습니다. 윌리엄 아티노, 알 베치르가 원투펀치로 활약하고 있고 귀화 선수 두 명을 쓰는 이점을 마음껏 누리고 있지만 수비력이 아쉽습니다. 지난 경기에서도 결국 구십 점을 내주면서 허무하게 물러났습니다. 아티노, 베치르의 부담은 아시안게임을 치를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. 삼 점 성공률도 하위권에 불과합니다. 중국 충격적인 패배를 떠안았습니다. 필리핀을 맞아 이십 점 차로 이기던 경기를 결국 칠십육 칠십칠, 일 점 차 역전패로 마무리하고 말았습니다. 조별 예선 삼 경기 모두 손쉽게 이겼고 한국도 팔십사 칠십으로 꺾었지만 어이없는 플레이로 일관하며 동메달 결정전으로 떨어졌습니다. 자오루이, 후밍슈안, 자오지웨이 등 살림꾼들이 죄다 부진했고 왕절인 장젤린의 부담도 큰 상황입니다. 하지만 자국에서 열리는 아시안게임을 통해 동메달이라도 따내겠다는 각오. 대만에 비하면 전력, 로스터는 확연히 한 수위입니다. 정리합니다. 대만의 기복을 감안할 때 유리한 건 중국입니다. 직전 경기 패배를 딛고 힘겨운 신승을 따낼 것으로 보입니다. 핸디승이 일 옵션, 오버가 이 옵션입니다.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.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.